야, 저 양반 너무 쌀벌한 거 아니냐? 진짜 완전 소도 때려잡겠던데?
저 형수 시척별명이 황소야, 황소. 진짜 천사 같은 형수 만나가지고 저러고 살고 있는 거야.
오빠, 뭐 나 몰래 사고 치고 다니고 그런 거 아니지? 오빠?
지수야!
너 누구야?
네 마누라 데려간 사람.
지수야! 지수야!
강동철 씨, 경찰서 방화에 증거품까지 탈취해? 당신 미쳤어?
제 아내만 찾고 죄값 치르겠습니다.
우리 지수 어딨어?
잘못 건드렸다.
내가?
그 새끼들이 잘못 건드렸다고.